삼십오 번. 똥 마렵다고?
아, 아니에요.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신송 애들은 학원 와서 똥을 놓. 얘네들은 우리 화장실 되게 좋아해.
하셔도 돼요. 하셔도 돼요.
신성 애들 아니고 얘네 둘만.
왜, 왜, 나는 왜?
너 너까지.
얘 셋, 셋, 수호까지.
에?
똥 얘기 날 겁나 좋아하네.
어? 영웅 화장실을 사랑하는 아이들.
어떻게 하셨어요?
삼십오 번 흐름과 무관한 문장 고르기. 어, 꽤 긴 글이었어. 자, 얘도 좀 중요한 문제야. 어, 출제 가능성 높아. Why do we have the illusion? Illusion이 뭐야? 환상, 착각이지? 왜 우리는 착각을 가지고 있을까? 동격 접속사 많이 나온다. 요 that도 동격 접속사야. 앞에 명사 illusion이랑 동격 관계 있단 말이야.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오니까 what, which 안 됨. Cramming. Cram이란 단어가 있어. 동사랑 명사랑 똑같은 형태니까 여기는 굳이 동명사 안 쓰고 그냥 cram 해도 되고 to cram 해도 돼요. Cram의 원래 뜻이 뭐냐면 어? 막 쑤셔 넣는 거야. 작은 공간에 있잖아. 막 쑤셔 넣는 거야. 우겨 넣는 거야. 원래 cram이. 그래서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내 머릿속에다가 많은 지식을 갑자기 단기간에 막 채워 넣어. 벼락치기 하다. 벼락치기 하다. 되게 중요한 단어야. 듣기도 잘 나와. 자동사로도 쓸 수 있고 타동사로도 쓸 수 있는데 만약에 뭐 수학을 벼락치기 한다. Cram mathematics. 바로 타동사로 쓸 수 있어. Cram English. I crammed English last night. 나 어젯밤에 영어 벼락치기 했다 그 말이야. 근데 시험을 위해서 벼락치기 한다 땐 자동사로 cram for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어떤 시험에 대해서 벼락치기 하다 때 cram for 어, 뭐 test, an exam 이런 식으로. 시험의 벼락치기가 최고의 학습 전략이다라는 환상을 우리는 왜 가지고 있을까? 지금 분명히 환상이라고 했어. 그러니까 필자는 벼락치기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뭐 이것도 주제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밑에 더 확실한 주제문이 있어. 이 글의 주제는 이 글의 주제는 어? 일단 크게 제목으로 말하면 벼락치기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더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공부한다는 얘기야?
평소에 하라는
핵심어가 뒤에 나와. 어? 먼저 얘들아, 먼저 내용을 충분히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테스트를 해라. 문제를 풀란 얘기야. 그게 이 글의 주제야. 시험 공부는 시험 공부는 먼저 내용을 전부 스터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내용에 맞춰서 뭐라고? 문제를 풀어라. 이게 주제문 뒤에 나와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 벼락치기를 할 수가 없지.
이해돼.
짧은 시간에 언제 내용 다 보고 언제 문제까지 풀어. 니네 벼락치기 해봤잖아. 내용만 보기도 버거워. 문제를 어떻게 풀어. 문제까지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벼락치기를 할 수 없어. 미리미리 해야 돼.
선생님이 저번에 공부 습관 얘기했는데 내가 맨날 니네들한테 공부하는 방법 얘기하고 얘기하고 막 그랬잖아. 그지? 등잔 밑이 어둡다고. 우리 큰딸이, 우리 큰딸이 이번에 처음 내신을 본단 말이야. 신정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어? 자유학년제에서 자유학기제로 바뀌었어. 지금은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부터 내신 들어간단 말이야. 어?
음,
신정중학교는 다음 주에 시험에 제일 먼저 봐.
음,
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추석 연휴 때 항상 여행을 간단 말이야, 외국으로. 근데 처음으로 아무데도 못 갔어. 외국은커녕 동네도 못 갔단 말이야. 수험생이 있으니까.
음,
어? 같이 옆에서 공부해 주는데 그 전에 바빠갖고 아빠가 바쁘고 그래서 몰랐단 말이야. 어? 선생님이 같이 공부해 주니까 국영수 사과. 어? 선생님이 그래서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 이런 것들을 다시 복습할 기회가 생겼다니까 다 까먹었었는데.
음,
어? 얘 다 까먹었지?
샤를 보일의 네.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 어.
압력은 부피의 비례한다 했잖아. 몰라?
같이 옆에서 이제 얘가 공부를 하는 걸 봤는데 얘가 문제만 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가 제대로 풀려 안 풀려? 그치? 그 앞에 틀린 문제 또 틀리고 그러는 거야. 개념이 안 잡혀 있으니까.
음,
내용을 먼저 충분히 다 읽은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잖아. 다음 주에 시험이니까. 문제만 푸는 거야, 얘는 거꾸로. 개념이 안 됐으니까 자꾸 틀리지. 틀린 거 또 틀리고 이해도 안 되고. 어? 그리고 내 딸부터 공부하는 방법을 다시 가르쳐줬는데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야.
네.
일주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공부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내용을 충분하게 반복해서 어? 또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한 다음에 니네들 중에서 문제부터 푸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내용 안 보고 문제부터 풀어. 왜 그래? 그랬더니 문제를 통해서 자기 내용을 이해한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거는. 어? 시간 낭비고. 내용을 충분히 봐야 되는데 그것도 여러 번 봐야 돼. 확실하게 내용이 완전하게 내 머릿속에 들어왔는지를 확인하는 게 테스트야. 한 번 정도 쭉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 푸는 사람이 있어. 이것도 안 돼. 충분히 내용을 갖다가 어? 여러 번 읽은 다음에 아, 난 이제 됐어. 충분하게 내 개념 이해해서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거야. 그러려니까 벼락치기가 시간이 없는 거야. 지금 이 글의 주제가 그거예요. 선생님이 평상시에 공부하는 방법 니네들한테 얘기했잖아. 우리 딸한테 처음 얘기했어. 며칠 전에. 나는 우리 딸이 그렇게 공부하는지 몰랐네. 얘가 죄다 그렇게 하는 거야. 전 과목을 다. 그러니 좋은 점수가 안 나오지. 어? 틀린 거 또 틀리고 앞에는 맞았는데 뒤에 똑같은 문제 또 틀린 거야. 개념이 안 잡혀 있으니까. 이 글의 제목은 공부 잘하는 방법이야. 시험 잘 보는 방법이 제, 제목은 그러니까 굉장히 제목은 진부해.
벼락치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어? 그러면 왜 벼락치기를 하면 안 되는지가 그게 주제란 말이야. 왜 벼락치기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충분히 내용을 공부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벼락치기가 안 된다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이야. Unable, able이 아니라 unable. Differentiate는 차별화하다라는 뜻이야. 차별화하다. 자동사로도 쓸 수 있고 타동사로도 쓸 수 있는데 자동사로 쓰인 거야. 뒤에 전치사 나왔죠? Various section, 다양한 영역을 그렇게 차별화할 수 없기 때문에. 차별한다는 게 구별할 수 없다는 얘기야. 우리의 기억에 다양한 그런 영역을 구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벼락치기를 하면 우리 뇌에 여러 가지 부위들이 있단 말이야. 여러 가지 섹션 영역이 있는데 이걸 벼락치기 하면은 이게 안 된다는 거야. 구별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differentiate는 distinguish의 의미로 쓰인 거야. 구별하다. 구별하다란 말로 제일 많이 쓰는 말은 뭐라 그랬어?
No.
Tell, know 이런 거라 그랬죠? 구별하다. 그렇게 단기간에 뇌에다가 우리 뇌에다가 많은 지식을 cram이 뭐라 그랬어? 쑤셔 넣다라 그랬지? 쑤셔 넣으면 우리의 뇌가 어? 구별할 수가 없어. 우리가 다양한 우리 기억의 다양한 그런 영역을 구별할 수가 없다. 우리 뇌가 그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Immediately after. 직후에. 음, after가 전치사로 쓰였네. Reading our textbook. 우리의 교재를 읽고 난 직후에 또는 우리의 class note야. 수업 시간에 필기한 공책이죠. 노트북을 말하는 거야. 우리의 교과서 또는 우리의 공책을 다 읽고 난 직후에 정보는 완전히 존재한다. 우리의 마인드, 어? 우리의 이런 마음속에. 이게 벼락치기를 왜 하냐면 바로 공부하고 바로 다음날 내일 시험 보니까, 그지? 그 기억에 있단 말이야. 기억에 있는 걸 시험 보는 거니까 그렇게 공부를 한다고 하는 거란 말이야. 중학교 땐 됐어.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 느끼잖아. 고등학교 때 벼락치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중학교 땐 범위가 적으니까 된단 말이야, 이게. 어? 그 전날 이렇게 공부하고 전전날 공부해도 이게 아직 머릿속에 present 존재하기 때문에 볼 수가 있어. 근데 고등학교 시험 범위가 많으니까, 그지? 물리적으로도 안 되지만 많으니까 한 뭐 이 주 전에 이렇게 했어. 어? 외운 게 한 이 주 후면 까먹잖아. 그치? 한 번 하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반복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Present의 반대말이 뭐야? Absent. 이 사실 때문에 우리가 벼락치기가 어? 벼락치기를 한단 말이야. 벼락치기가 가능하구나. 우리의 교재, 교과서 또는 우리의 노트를 읽고 난 직후에 그때 정보는 우리의 뇌 속에 완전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벼락치기가 가능하다고 믿는 거고 벼락치기를 하는 거야. 아니면 fully를 갖다가 present를 absent를 했지만 fully를 부정부사 뭐 있어? 거의 뭐뭐하지 않게. Rarely 같은 거 있잖아. Rarely, hardly, barely 이런 애들 있잖아. Scarcely, barely, seldom, little까지. Little이 부사일 때 거의 뭐뭐하지 않겠죠? 우리가 이런 이유 때문에 벼락치기를 가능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It, 그것은, 그것이 가리킨 게 뭐야? It이 가리킨 게 뭐야? 앞에 있는 information. 삽입 나올 수 있죠? 그것이 가리키는 게 바로 앞에 있는 information이야. 그 정보가 앉아 있어 자리 잡고 있는 거야. 우리의 의식의 작동 기억. 우리의 의식과 관련된 작동 기억 속에 존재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sit은 존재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죠. 근데 이게 좀 지나면 어떻게 해? 다 날라가. In an active form. 활성화된 형태로, 활동적인 형태로 우리의 의식과 관련된 이런 작동 기억 속에 그대로 남아있어. 같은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아, 벼락치기 해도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뒤에 뭐 그러나 하고 나오겠죠. Active의 반대말은 passive 또는 inactive. 우리는 느껴. 그래서 마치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it이 가리킨 게 뭐야? Information 이지.
Information.
우리 기억 속에 그 working memory 속에 지금 순간적으로 존재하는 그 정보를 어? 우리가 완전히 내 것 됐어, 알고 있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야. 요 it이 가리키는 게 앞에 있는 information이야. 우리는 우리가 그 정보를 완전히 알고 있는 것처럼 느껴. 착각이야. 왜냐하면 그것이 그 정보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까랑 똑같이 이거는 아직은 메모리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의 단기 short-term이야. 단기적인 저장 공간. 그게 뇌지. Store의 명사가 storage란 말이야. 저장 공간에 존재하기 때문에 short-term, long-term. 그러나, 자, 항상 그러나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어? 주제가 나온다 그랬지? 그러나 이런 단기적인 영역, 뇌 속에서 얘들아, 어? 그 영역은 단기적인 그런 기억만을 담당한단 말이야. 이런 단기적인 영역은 long-term이 아니라 short-term이죠. 영역은 전혀 관련이 없어요. 이거 중요 표현. Have to do with. 이거 많이 했죠? Have to do with가 뭐뭐와 관계가 있다야. 그 사이에 관계 정도를 나타내는 이 대명사가 목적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Nothing이면 관계가 전혀 없는 거야. Much 관계가 많아. A lot 관계가 많아. Something 관계가 어느 정도 있어. 이런 반대가 되는 거야. Little하면 관계가 거의 없는 거, nothing은 전혀 없는 거야. 하지만 이런 단기적인 영역은 전혀 관계가 없어. 뭐와? 장기적인 그런 기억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야. Need의 목적어 역할하죠. 그러니까 목적격이니까 생략할 수 있어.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 What도 안 돼요. 선행사가 메모리, 선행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필요하게 될 to부정사가 목적의 의미란 걸 확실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to부정사 앞에 in order 이런 걸 붙일 수 있다 그랬지? 안 붙여도 되는데. 아니면 so as. 반대로 얘기하면 to부정사 앞에 in order나 so as를 붙이면 to부정사의 의미는 무조건 한정되는 거야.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어를 나타내는 부사로 쓰이는 거야. Recall이 뭐야? 다시 부르는 거야. 뭘? 흩어졌던 기억을. Recall이 remember란 말이야. 기억하기 위해서 the same information. 그 똑같은 정보를 며칠 뒤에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로 할 그런 장기적인 그런 메모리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그래서 벼락치기 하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after a few seconds or minute, 몇 초 또는 몇 분 뒤 어떤 정보를 머릿속에 넣었어. 몇 초, 몇 분, 뭐 몇 시간? 좀 더 기억력이 좋은 사람 며칠도 버틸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안 돼. 몇 초 또는 몇 분 뒤에 우리 뇌 속에 이런 작업 메모리는, 작업 기억은 이미 시작을 해. 사라지기 시작해. 몇 초만 돼도 몇 분만 지나도 사라지기 시작한단다. 어, 닭대가리야 이거. 어떻게 몇 초, 몇 분에 사라져.
Appearing, emerging. Emerge가 나타나 떠오르다 알지? Emerging. 같은 말 뒤에도 나오는데 vanish 이런 거 나오거든요. Vanishing 사라지다. Perish 소멸되다. 이건 같은 거야. 사라지기 시작해. 그리고 더 나가서 며칠 뒤는 완전 사라졌겠지 뭐. 그 결과가 커져. Enormous가 거대한이지. 거대한. 그 결과가 커진다는 건 뭐야? 응? 다 사라진단 말이야. Unless 즉 콜론이야. 즉 다시 말해서 unless 접속사지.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if의 부정형이에요. If 쓰면 내용이 반대가 돼. 즉 만약, 자, 핵심어구 네가 retest, 이게 핵심어란 말이야. 다시 테스트하지 않으면 너의 지식을 반복해서 봐야 된다는 얘기야. 뭘 통해서? 이 필자는 문제를 통해서. 근데 벼락치기 하려면 이런 시간이 없다. Retest 할 시간이 없어. 만약 네가 네 지식을 재점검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이게 핵심어구죠. 그지? 이게 핵심어구. 주제는 바로 뭐야, 얘들아? 너의 지식을 재점검해라. 시험 잘 보려면. 그러면 기억은 사라진다. Vanish. 사라져. 이 유형의 답이 사 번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그랬죠? 이번 시험도 사 번이었어. 자, 모든 문장은 바로 뭐라고 그랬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벼락치기 하지 말아라. 어? 읽고 또 읽어라. 계속 반복해서 봐라. 그걸 갖다가 retest your knowledge라고 했단 말이야. 근데 사 번만. 선생님 단락 개념 맨날 얘기하고 이 문제 유형 자체가 단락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야. 삼십오 번 문제는 전체 흐름이 바로 뭐야? 얘들아, 주제죠? 주제와 관계없는 문장. 하나의 단락을 구성하는 문장들은 동일한 주제로 진술이 돼야 된단 말이야. 이게 단락 개념이야. 이게 단락 개념 물어보고 이 단락 개념을 직접적으로 물어보고 적용하는 문제고요. 이걸 이 삼십오 번 유형을 이용해서 주제, 제목, 요지, 빈칸 추론을 다 푸는 거야. 응? 자, 근데 사 번 문장은 봐라. 새로운 그런 토픽, 주제를 탐구하는 데 집중하는 것. Review the same material. 똑같은 그런 material, 소재를 리뷰, 복습하는 대신에. 완전 반대 얘기라고 했잖아. 지금 필자는 똑같은 그런 material을 리뷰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복습의 중요성. 근데 여기 반대잖아. 어? 자꾸 새로운 거 보라는 거야. 그 답이 사 번이었고요. To get information. 결론이야. To get information. 정보를 얻기 위해서. Into long-term memory. 여기서 계속 가져가다네. 정보를 장기 메모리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중요하다란 말 또는 지금처럼 필수적이다란 말이 들어있는 문장은 주제문. 주제문.
해송은 서술형이 나오면 여기가 나올 수 있죠. 어떤 정보를 장기적인 메모리로 get 가져가기 위해서 밑에 to부정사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니까 이 앞에다가 아까처럼 in order, so as를 붙일 수 있겠지. 그지? 그리고 to부정사가 와야 돼. 여기 만약에 동사가 왔어. 그럼 명령문이 돼버리죠. 안 돼. 정보를 장기 메모리로 옮기기 위해서는 it 가주어고 뒤에 to부정사가 진주어야. 스터디하는 것이 필수적이야. 그 material을 교재겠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then은 부사고 원래는 and가 있어야 되는데 문법 좀 틀렸어. 그리고 나서 네 자신을 테스트하는 것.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사가 아니라 뭐야, 원래 부정사야. to부정사 병렬이란 말이야. to부정사 병렬. Then은 부사인데 접속사처럼 잘못 원래 and then이야. 원래 문법적으로 좀 틀린 거야. and then. 먼저 교재를 스터디 충분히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네 자신을 테스트하는 것. 문제를 풀라는 얘기지. 이렇게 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rather than 상관 접속사야. 뒤에 거라기보다는 병렬 구조가 돼야 돼. to부정사 to부정사 병렬된 거야. to가 생략된 거죠? 또 한 번 얘기해. to부정사끼리 병렬됐을 때 뒤에 to 생략할 수 있어. 여기 이제 spending 동명사를 주겠지. 안 돼. to부정사랑 ing 형태는 병렬이 될 수 없다 했죠? 모든 네 시간을 소비하기보다는. 근데 이 안에 또 spend 동사의 중요한 특징이 있단 말이야. spend는 목적어 뒤에 뭘 써야 돼? in ing인데 in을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뭐가 와야 돼? ing가 반드시 와야 돼. 이 앞에 in이 숨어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내? to부정사를 툭 줄 거란 말이야. 앞에 막 to부정사들 있고 막 그러니까 여기다 to부정사 주면 그럴싸하지. 맞는 거 틀려. 공부하는데 모든 네 시간을 소비하기보다는, 응? 계속 내용만 보기보다는 내용을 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문제 풀라는 얘기란 말이야. 네 자신을 내가 어? 컨텐츠를 충분하게 확실하게 여러 번 봤나를 확인해 보란 말이야. 자, 이게 공부하는 방법, 시험 공부하는 방법이잖아. 그지? 모든 네 시간을 공부만 하는데 소비하다기보다는 일단 공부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 네 자신을 테스트해. 아까 노란색 부분. 아까 노란색 부분. 여기 retest your knowledge. 네 지식을 테스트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게 주제야. 핵심 어구고요. 어? 어떻게 시험 준비를 잘 할 것인가? 주제는요. How to prepare for an exam.
이거는 지금 얘들아 문장 형태가 아니지 구의 형태지. 문장 형태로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여기를 how you, 그제? 어? 뭐 prepare for an exam. 아니면 조동사 붙여서 how you can prepare for an exam. 어떻게 네가 시험을 잘 대비할 수 있는가? prepare for 대비하다니까. 어떻게 시험을 어, 대비할 수 있을까? 잘 대비할 수 있을까? 자동사랑 전치사의 부사들이 된다고 했지? well How to prepare well for an exam. 어떻게 시험을 잘 준비할 수 있을까? 그게 주제다 그 말이야. 주제 자체는 조금 진부하다 그랬어요. 하지만 지금 서술형 나올 유력한 문장이 있다는 말이야. 신송은 서술형이 안 나오니까 상관이 없지만. 핵심 어구가 뭐라고? Retest your knowledge 또는 retest yourself, test yourself. 핵심어란 말이야. 자, 됐고 쉬셔.